보이십니까? 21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
학부모와 수험생에겐 언제나 관심 1순위인 대학 입시. 관심의 열기를 증명하듯 강당안은 수험생과 학부모들로 가득 찼습니다. 19일 북부 문화예술회관에서 평택시가 주최하고 진학사가 진행하는 2017학년도 대학 입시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공재광 시장을 비롯해 관내 학생과 학부모 등 1,300여 명이 설명회에 참석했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개회사를 통해 학생들을 격려하고 준비 중인 기숙사 지원 방안을 설명했습니다.
평택시 장학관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장학관을 설립하는 것은 기숙사입니다. 평택시에서 운영하는 기숙사. 외국어대학교에서 기숙사를 사용하는 그 건물을 통째로 저희가 평택시에서 매입을 하려고 그래요. 내년 상반기 때 계약 기간이 끝나기 때문에 끝나는 시점부터는 우리 평택시 학생들이 장학관을 이용할 수 있게끔.
특강을 맡은 진학사 김희동 입시전략연구소장과 이재진 수석연구원은 2017학년도 대학 입시의 주요 특징과 수시 합격 전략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전국 단위는 한 20.4% 정도 되는데 오히려 서울 같은 경우는 좀 30%가 넘어가고 있죠. 결론은 뭐냐면 서울 지역의 대학에서는 기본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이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연자들은 모든 수험생 중 절반에 해당하는 인원이 수시를 통해 수능 성적에 관계없이 대학에 진학할 수 있다고 수시의 중요성을 강조했으며 다양한 수시 전형의 종류와 각 전형별 전략들을 설명했습니다.
고3 학생이 있어서 어떻게 좋은 정보가 있는지 왔는데 좋은 정보들을 좀 많이 얻어가서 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2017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5개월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대학 입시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번 입시 설명회는 관내 수험생들에게 매우 유익한 시간이 됐을 것으로 보입니다. 북부문화예술회관에서 YBC 뉴스 유수민입니다.